마시고.
오, 레슨.
가장, 가장, 가장. 맨땅일 때 가장 중요한 건 임팩트가 공 뒤로 바로 정확하게 딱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 벙커처럼 뒤에 모래를 때리게 돼요. 이렇게 맨땅일 때는 원래 어드레스 했던 어드레스의 세팅에서 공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놔주고 체중은 더 왼쪽으로 더 좀 많이 실어주세요. 그러니까 공을 오른쪽에 더 가고 체중을 왼쪽에 실어준다는 거는 어드레스 했다가 올라가고 내려올 때 공을 더 이렇게 바로 가격을 하기 위한 준비 동작이에요. 이게 이렇게 돼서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맞추면은 더 뒤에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공을 더 오른쪽으로 빼고 체중을 왼쪽으로 이렇게 놔주면서 공을 뒤에서 바로 탁 더 쉽게 맞출 수 있게, 네, 이렇게 쉽게 맞출 수 있게 하는 어드레스니까 이런 느낌으로 해보시면 좋고요. 또 두 번째는 이렇게 맨땅일 때는 스윙을 끝까지 치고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공이 있으면 공 오른쪽, 체중 왼쪽에 놓고 공만, 공만 정확하게 이렇게 탁 그냥 끊어서 맞춰친다는 느낌으로 하셔야지 더 임팩트를 정확하게 주실 수가 있어요. 이 같은 경우에서 하게 되면은 이게 더 저항으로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서 가, 가잖아요. 근데 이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선수들이 퍼팅을 할 때 보면은 이 잔디에 채를 다, 채의 무게를 다 이렇게 내려놓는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내려놓는 게 아니라 제 손가락이 잔디라고 한다면 잔디에 이렇게 푹 내려놓는 게 아니라 잔디에 달랑말랑하게 이 손의 무게로 채를 들고 있어야 돼요. 채를 들고 있어야지 올라갈 때 풀의 저항이 없이 가볍게 올라가는데, 대부분의 골퍼들이 보면은 이 헤드의 무게를 그냥 잔디에 이렇게 내려놓고 있어요. 내려놓고 있다가 이걸 스타트 하려고 하니까 잔디에 걸려서 스타트가 흔들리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정교하게 올렸다가 딱 치더라도 공이 안 들어가는데 잔디에 걸려서 스타트부터 채가 흔들리게 되면은 그 공이 들어갈 확률이 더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이 채를 잔디에 완전히 확 내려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닿여 있긴 하지만 이 헤드의 무게를 내 손으로 들고 있는 느낌으로 해야지 이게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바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느낌에는 어, 이 밑에 동전 하나 정도 깔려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살짝 채를 들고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오늘 나가셔서 바닥에 내려놓지 마시고 내 손에 헤드 무게가 느껴질 정도로 살짝 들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나는 퍼팅 라인을 삼 미터 정도 퍼트를 한다라고 하면은 가끔 여기 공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앉아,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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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이렇게 계시는 분들 계세요. 공 바로 뒤에서. 이분들은 뭘 보는 걸까요?
네, 그냥 공을 막연히 쳐다보는 걸까요? 아니면 공 뒤에 앉아서 쉬고 있는 걸까요? 거의 쉬고 있는 거예요. 공 뒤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하나도 안 보여요. 못해도 삼 미터다 그러면은 삼 미터 뒤에서 정도는 봐야지 되는 거고, 근데 이 길만 아무리 봐도 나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이 길만 보는 게 아니라 먼저 지금 딱 보면은 그린이, 그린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쫙 봐보세요. 그럼 고, 그린이 전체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약간 내리막이잖아요. 그러면 요 길에서는 이렇게 평지처럼 보이지만 그린 전체를 봤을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없어 보이지만 여기에는 슬라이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라인 어떻게 보세요 하면은 계속 요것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 그림, 이 길만 보는 게 아니라 먼저 그린의 전체적인 경사를 보고 들어가면은 훨씬 더 라인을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공 뒤에 앉아서 요 길만 보는 게 아니라 그린의 전체적인 경사를 봐라. 왜 선수들 보면은